탈 수 있지? 응?
할 수 있어.
탈 수 있지?
나 성경 말씀 안 읽었어.
그래, 맞아. 누나 말 맞아.
예수님이 구원해주도.
누나 말 들었지? 너 성경 안 읽었냐고.
예수님이 구해준다.
예수님이 구해준다잖아. <laughs> 이거 안 무서워. 걱정하지 마. 저희는 지금 통나무 배를 타러 왔는데요. 위에는 저렇게 무서워 보이는 열차가 지나가고 있네요. 열차가. 노져질까봐 사람들이 우비를 입고 있어요. 태훈아, 얼굴이 안 보이네. <laughs> 가자. 자, 누나랑 같이 줄 서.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 탈 거야. 안 무섭지? 이런 거 가지고 무서워하면 안 되지요. 엄마 봐봐. 무서워? 엄마 봐봐. 무서워하지 마. 또 손 잡는다. 이거 무서운 거 아니래도. 누나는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데.
그냥 소리 존나 지르면 안 무섭다니까. 소리 미친 듯이 질러. 아, 진짜 이 뭐라고 했어? 아니, 스윙. 에바야. 어, 존나 재밌겠다.
하나도 무서운 거 아니에요. 누난 재밌겠다 이러잖아. 자, 설명 잘 들어. 통나무 배 탈 때 꼭 잡으면 돼. 채훈이 동생 좀 꼭 잡아줘.
야, 맨 앞에 앉을래? 맨 뒤에 앉아도 되고.
맨 뒤에가 무서워. 앞에 앉아 안 무서워. 맨 뒤는 엄청 높아.
맞아.
들어갈수록 더 높아. 너네도 제일 앞에 앉아.
맨 앞에 앉아.
알았지? 근데 친구들이 앞에 앉는 거 아니야?
아, 그럼 어쩔 수 없고.
애들 뒤에도 안 무서워.
나 화장실 가고
화장실 가고 싶어.
너네 둘이 있잖아. 만약에 4명씩 타잖아? 그럼 꼭 앞자리 타.
나 화장실 가고 싶어.
이것만 참자.
나 못 참아, 지려.
갑자기?
안 지려.
지금 화장실 가고 싶으면 안 돼.
참아.
여기 화장실 없는데.
너 지름이 편한다.
차라리 지려.
차라리 지려.
차라리 지려.
난 너 진짜 지려 안 돼.
아, 진짜.
나 이거 진짜 안 무서워.
저희 화장실에 갈게요.